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온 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여는 아침 기도의 사 일째 날입니다. 이제 지난 삼 일의 메시지를 한 줄씩 요약할 텐데요. 어떤 단어가 강조되는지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첫날에 꼴이 없고 비어있고 심연이 깊은 어둠이 있는 땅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질서 있게 채우시고 또한 비추시는 창조주 하나님임을 배웠습니다. 또한 둘째 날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곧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아담과 에덴 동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말씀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약속하신 땅, 씨, 복 중에 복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삼 일 동안 반복된 그 단어는 무엇인가요? 예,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것이 바로 죄와 사망이요, 또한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선과 생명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악의 기준이죠. 또한 복과 저주를 나누는 그 기준이 됩니다. 그 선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는 아브라함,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봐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빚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씨를, 씨, 곧 민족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 속에 아브라함이 변화됩니다. 그 변화를 주목해 보십시오. 말씀을 들으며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고요. 이천이십이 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씨에 대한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 제가 씨라고 표현하지만 큰 민족을 약속하셨습니다. 약속이 정말 거창하죠. 그러나 아들을 얻는 과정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민족은커녕 첫 아들을 얻는 데에 이십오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 씨를 얻는 과정에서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것은 실패의 연속입니다. 가장 먼저 기근이 약속의 땅에 닥치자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넘어갑니다. 자신과 가족을 살리기 위해 애굽에 내려간 아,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자신만 살기 위해 누이를, 어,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먹고 사는 본능 앞에 아내에게 비겁한 남편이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씨에 대한 약속을 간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생계가 선악의 기준이 된 아브라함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아브라함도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통해 사라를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약속을 깨뜨렸으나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장면, 그것이 바로 씨와 관련된 아브라함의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오 장에서 다시 씨에 대한 아브라함의 실패가 계속됩니다. 어제 아브라함이 롯이, 롯을 구하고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도리어 멜기세덱에게 십의 일조를 드리는 아름다운 장면 후에 일어난 실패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어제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정말 따뜻한 말씀이죠. 장면이에요. 근데 이 절에서 십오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은 찬물을 끼얹는 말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희망 고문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 속상함과 답답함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자신을 지켜줄 아들 하나도 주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방패가 되겠다고 하니까 속상한 것이죠. 또한 아들, 아들 하나도 상급으로 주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상급이 되겠다고 말씀하니까 답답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자신의 씨로 상속자로 세우겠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무별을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몸을 통해 나올 그 씨를 통해, 그 자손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재확인하십니다. 그리고 땅도 주시겠다고 또한 다시 한번 확인하시죠. 근데 아브라함이 이때 보증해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그래서 피의 언약식을 맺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때 잠든 사이에 하나님만, 하나님의 불만 그 갈라진 고기 사이를 지나감으로 하나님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내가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참 은혜로운 장면입니다.
이 일이 일어나고 나서 성경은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는 장면을 중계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시점을 성경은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이스마엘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사라가 이 모든 일을 시작할 때 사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그렇게 말하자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듣고 바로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방금 전에 하나님이 뭇별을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약속을 통해 그리고 보증을 통해서 그 약속을 확인해 주시는 그 장면을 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행동하는 게 잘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앞뒤 문맥을 우리가 정확하게 성경을 읽어보면 사래의 말을 아브라함이 이렇게 해석했을 것이라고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내 몸을 통해 씨가 나온다고 말했지 사래를 통해서 난다고 말씀하지는 않았어. 그게 현실적으로 맞는 말이지? 조금이라도 늦기 전에 종을 통해서라도 아들을 낳자. 어쩌면 사래의 말은 아브라함의 눈을 번쩍 뜨게 해줬을 것입니다. 기발한 아이디어인 것이죠. 솔직히 이 제안을 아내가 먼저 해주니까 얼마나 다행이었겠습니까? 이 사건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현실적으로 재해석한 사건입니다. 그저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는 인간의 꾀였습니다. 인간의 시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어진 십칠 장에서 사래를 사라로 이름을 바꿔주면서 분명하게 다시 확인하십니다. 구체적으로 확인하세요. 사라를 통해 씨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입으로 또한 말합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은 그냥 간과하면 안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자포자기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와 사라의 몸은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전히 그런 육체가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매우 의도적으로 두 장의 분량, 굉장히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내면의 상태, 그 육체의 상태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에서 아브라함이 또한 천사를 대접할 때 천사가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는 말을 듣자 또 사라도 비웃습니다.
부부가 쌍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실수를 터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좀 주의해서 볼 것은 이 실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실수는 아닙니다. 지금 천사를 이렇게 대접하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실수는 아닙니다. 다만 아마도 아이고 무슨 말씀을요. 노인이 되어 무슨 애를 낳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 그냥 믿을게요. 어떤 이런 실수였을 것입니다. 지금 약속을 받은 지 이십오 년 즈음에 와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숱한 기대와 그리고 시도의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완전히 지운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 후에 천사가 말한 대로 사라는 아들을 품에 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하신 말씀, 또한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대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약속을 받은 지 이십오 년 만에 그 약속한 아들을 얻습니다. 아브라함도 웃고 사라도 웃습니다. 우리가 활짝 웃는다라고 표현하듯 두 사람은 이삭 하고 웃습니다. 그런데 이 씨를 얻는 이 전 과정을 우리네 인생으로 담아낸다면 잘 웃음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일하실까? 왜 이렇게 끝까지 사람을 몰아서 일하실까? 왜 이렇게 아들 하나 얻는 것이 힘이 드는가? 지금 이 질문이 지금 이삭이 이렇게 태어나서 웃고 있는 이 행복한 이 순간에도 우리 마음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하갈에게는 아들을 얻는 게 좀 쉬워요. 그리고 롯과 딸들이 말도 안 되는 근친상간은 단 일 회의 성관계가 임신으로 이어집니다. 시에 몰입되어 성경을 읽으면 이 두 사람, 이 두 사건 또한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남들은 다 쉽게 낳는 아이를, 심지어 좀 들어서면 안 될 아이는 들어서는데 왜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렇게 어렵게 아이를 낳습니까? 그 이유는 한 문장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듣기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입니다. 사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영향을 주죠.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습니다.
하갈과 롯을 통해 도리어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들을 주는 것은 내게 너무나 쉬운 것이란다. 하룻밤이면 충분하단다. 하지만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되는 아브라함으로 거듭나는 데에는 이십오 년이 필요하단다. 너희는 쉽게 변화되지 않으니 말이다. 아브라함은 정말 이제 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변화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악의 기준이 되었을까요? 그것이 드러나는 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십이 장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인생을 돌아보고 종합하는 듯한 명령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일러준 산에 가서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 하나님이 보여준 땅으로 가라는 명령과 함께 또한 아들을 바치라는 이 과정. 전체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 전체를 담고 있는 명령입니다. 인신제사를 하라는 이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삭은 이십오 년 만에 얻은 약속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의 방패요, 아브라함의 인생의 보상입니다. 상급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좀 아브라함이 이 명령에 대해서 매우 광신자처럼 행동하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아버지로 그립니다. 신속하게 채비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제 아들과 함께 여호와의 산으로 출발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좀 많은 질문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풀어야 될 질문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시종 침묵합니다. 이 모든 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되었다는 것을 철저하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건은 하나님의 두 가지 말씀이 충돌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많아질 거라는 것. 그 약속이죠. 큰 민족을 이룰 것이, 큰 나라를 이룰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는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입니다. 인간의 눈에 이 두 가지 하나님의 말씀은 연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연결이 안 되는 두 말씀을 어떻게 연결했는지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옵니다. 이렇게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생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기에 아브라함은 이 두 가지 모두를 믿게 되는데 그 결론은 뭐냐면 부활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조금도 상상해서 지금 이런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성경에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씨를 얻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함이, 능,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는 이 고백을 하는 자로 지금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의 기준으로 고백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은 이제 그 산에서 아들을 대신에 제물을 준비한 그 숫양, 제물로 준비된 숫양을 발견하게 되죠. 아브라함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나중에 이 산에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 산에서 멀지 않는 성문 밖 한 산에 특별한 아브라함의 씨가 준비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산에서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모든 죄인을 위해 단번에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갈보리산은 참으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을 바치는 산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 그리고 아들을 바친 산이 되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보는 신자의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씨를 바라보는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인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에서 기대하는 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인생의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것을 기대할 것입니다. 그것이 솔직한 기대입니다. 그런데요, 믿음의 여정에서 경험하는 것은 남들이 너무나 쉽게 얻는 것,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너무나 쉽게 얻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힘들게 기다리고 기도해야 겨우 얻는 그런 현실입니다. 못내 신자들은 그런 하나님이 서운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그 실패를 거듭하죠. 생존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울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 때도 있습니다. 중간중간 은혜를 받지만 육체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을 떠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일이면 말씀을 들을 때, 또한 성경을 펼칠 때 약간은 비웃듯이 그 말씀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아니라 내 생존, 내 생계, 성공, 내 육체, 내 이성, 내 합리적인 기준들이 선악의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자신으로 갈등하죠. 또한 그런 자신으로 인해서 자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그런 당신을, 그런 교회를 한 번도 놓지 않으셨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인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도 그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인 것을 배웁니다. 배울 것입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이 주시는 씨를 바라는 법을 배우십시오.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나중에는 그렇게 되어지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실패하고 넘어지는 여러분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말입니다. 아브라함 인생의 중간중간마다 하나님이 또 설득해 주시고 설득해 주시고 보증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계속 약속을 갱신해 주시고 또 알려주심으로 그를 끝까지 붙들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지금 이 아침에도 이 말씀을 통해 붙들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을 여는 영적 시야입니다. 이런 삶이 손 놓고 실패를 소극적으로 받아들여도 되는 그런 삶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적극적인 삶입니다. 내 삶의 악이라고 생각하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선으로 인도하시는 말씀을 믿고 의연하고 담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는 삶입니다. 최근에 제가 경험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참 여러 가지 일이 있고 순간순간 근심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저를 붙들고 계시는 것을 정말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 길 위에서 어떤 환경이 닥치더라도 말씀을 선택하고 따라가는 그 순종의 길 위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씨를 우리는 더욱 깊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경험할 것입니다. 그 길이 바로 여호와 이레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여호와 이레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악의 기준이 아니라 생존 경쟁이라는 현실 속에 살아남는 것이 선악의 기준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상황이 기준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조언이, 인간적인 방법이 기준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내 반복된 실패가, 노력해도 안 되는 경험이 기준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약속, 말씀을 놓아버리고 실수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여기에 주님의 종들이 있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주님의 말씀에 능치 못함이 없음을 알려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여호와의 산에 예비된 어린 양 예수님 때문에 어린아이가 걷기 위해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듯 우리도 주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성장하기까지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